왜요?
이분들이 올해 대운이 들었어.
네.
사업에 운이 터질 거예요. 그러면 금전은 자동으로 또 들어올 것이고 인복도 없었고 근데 그런 문도 열려요.
오. 수 있는.
갑자기 없던 금전이 생긴다든지 안 되던 장사가 잘 된다든지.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용인에 있는 해신암이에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너무 반가워요.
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너무 덥습니다.
진짜 덥다 못해 아주 쓰러지겠어 내가. 예.
고생이 많습니다.
네, 촬영 다닐 때 물 많이 드시고 어, 에어컨 바람도 너무 많이 또 쐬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다니시고 또 전국에 계신 구독자님들 늘 해신암 위해서 구-, 항상 응원해 준 거 감사하고 항상 그 가정마다, 어, 또한 모든 소원 이루시고 늘 감사합니다.
또 선생님께서 용인에서 신점 영점으로 정말 유명하고 소문이 많이 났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새로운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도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요?
네, 몇 년차 제자시죠?
<laughs> 저는 이제 이십구 년 차 되는, 어, 무속인데 용인에서 고향이고 또 용인에서 제가 이십구 년 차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옮겨보지도 못하고. 어, 그렇지만 저는 이제 앞으로도 보다 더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더 제가 힘을 줄 것이고, 그리고 또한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요즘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전화로 무료 점사 봐주세요 그러면 그런 분들도 제가 봐드리고 그러고 있어요. 그거 나쁜 거 아니거든. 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천구백팔십일 년생 사십오 세 닭띠 운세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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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쳐줄게요.
어, 왜요?
이분들이 올해 대운이 들었어.
네. 오, 이분들이요?
어. 첫 번째 운이에요. 어.
음.
신유생들이 참 똑똑하거든.
네.
어, 똑똑하고 또 깨도 많고 또 머리가 좋아서 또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이 벼슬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도 많아요.
아, 좀 나라에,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이제 첫 번째 드는 대운인데 이 사업을 하셔서 여적지 안 됐던 분들은 후반기부터 열려요.
네.
두고 봐요.
오, 그래요?
네.
오, 왜냐면 선생님께서 또 바로 이제 들었을 때 느껴지신 게 대운이 들었다.
음. 네. 그렇죠. 네. 대운이 기가 막힌 운이야, 이거는. 어, 칠 년 운이 들었어요.
오, 어, 칠 년은.
어, 그렇죠. 이게 첫 번째 운인데 칠 년 운이 들어가지고, 어, 대박나게 생겼어.
네. 야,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대박 난다 하반기 말씀해 주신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이제 뭐 성공한 분도 있고 또 아직까지도 지금 힘든 분도 있지만 성공하신 분들은 그 나름대로 눈물을 많이 흘렸어.
어. 좀 어떤 상황과 일들이 힘들었었을까요, 이분들은?
어. 허리띠를 졸라매고 인간들 때문에 이제 배신당해서 벌어놓은 돈 다 뺏기고, 어, 또 날리고 막 그렇죠.
네. 음, 좀 초년에, 어,
예. 그래서 초년에는 참 불쌍하게 살았고 또 힘들게 살았어. 어.
음,
근데 첫 번째로는 배신이 사람이지 누구야. 그죠? 사람 때문에 상처가 많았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항상 일을 벌려놓고 후회하고 벌려놓고 후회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아, 좀 어떻게 보면 좀 베푸는 삶을 많이 사신 건가요?
그렇죠. 예, 오지랖이 넓어 한마디로.
어, 아,
어, 오지랖이 넓어서 남이 일에는 절대로 그냥 지나가질 못해. 어, 갔다가도 다시 와.
음,
뭔 일이냐고 그러고. 어, 그 정도로 마음이 착하고 여리고, 어, 자기에 대한 욕심이 없어요. 어, 그렇지만 이제 내가 봐서는, 어, 신유생 이 분들은 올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음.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이분들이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이제 첫 번째로는 사업의 운이 터질 거예요.
사업의 운이 터진다.
네. 그러면 금전은 자동으로 또 들어올 것이고, 어, 그리고 또한 여적지 기인떡이 없었거든요.
오. 음. 네.
예, 인, 인복도 없었고, 근데 그런 문도 열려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 사업 같은 경우는 정말 이 파트너, 또 거래처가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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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절대 동업은 안 돼요.
아, 그, 어, 귀인이 오더라도 동업은 아니에요?
그, 그럼요. 아유, 절대 안 돼요. 도움을 주는 사람은 접속을 하지만 절대 동업을 잘못했다가는 나중에 또 거지돼.
오. 네.
어, 그러니까 이 사주는 절대 동업사주가 아니에요.
오. 어, 그래요?
예, 혼자 해야 돼, 혼자.
오.
어, 왜냐면 마음이 여리고 또한 이렇게 판단이 한 번씩 이렇게 흐려진단 말이야.
네.
여리다 보니까.
음.
그러다 보면 이 상대방만 말 듣고 벌렸단 말이야. 그러면 좀 달달만 하면은 둘이 충돌이 생긴단 말이에요. 금전 때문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하고. 그래서 내가 봐서는 절대 동업은 안 돼요.
와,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이제 사업의 운이 열리고 귀인이 찾아오더라도 동업은 안 된다.
음, 음. 그렇죠. 그럼요. 아닌 건 아니에요. 어.
어.
망해 먹어도 혼자 망해 먹어야 돼. 어. 그리고 또한 이렇게 손재주들이 많은 분들이 계셔요.
음. 네.
어. 그분들은 이제 손재주로 또 먹고 살 거야.
아, 그래요?
그렇죠. 네.
조금 어떤,
이제 예를 들어 기계를 만진다든지, 어, 또 아니면 또 미용실에서 뭐, 어? 어, 미용실을 하시면서 머리를 만진다든지, 그것도 다 손재주잖아.
네.
그렇듯이 내가 봐서는 올부터는 이제 소리가 나서 진짜 대박 날 거예요.
또 이제 하반기에 대운이 들어온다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들어오기 전에 좀 징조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음.
본인이 느낄 수 있는?
있죠. 갑자기 없던 금전이 생긴다든지, 안 되던 장사가 잘 된다든지, 또 집안에 우환이 있다는 게 잔다든지, 그런 게 다 두루두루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네. 네, 네. 음. 아.
그럼요. 어.
어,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조금 징조가 느껴, 느끼는 거네요.
음, 그렇죠. 당연한 거죠.
근데 또 이제 이렇게 대운이 들었을 때 그 운을 잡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이제 운을 잡는데 대부분 이렇게 운맞이를 하면 굿비가 비싸요.
네. 아, 그래요?
그럼요. 요즘에 물가가 비싸잖아. 그래서 저는 굳이 뭐 굿을 할 집은 하는데 안 되는 분들은 또 다른 방법을 써요. 제가. 그래서 이 운이 들었으니까 이 운을 비운을 만들지 말고 이제 운운공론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해신암이 됐던 어디가 됐던 점사 보시고 그거에 따르면 좋겠어요.
음. 네, 어, 운을 비운을 만든다 말씀해 주셨는데 좀 이건 어떤 의미죠?
음. 음. 안 받으면 비운되는 거죠.
아, 비운이 되는 거예요. 그 큰 운도 잡지 못하면은, 네.
당연한 거죠. 어. 이 첫 번째 운이잖아. 그럼 여기서 잘 풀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사람은 평생에 세 번의 운이 있단 말이야. 초년에 안 들면 늦게 들고. 어. 다 이게 흐름이 틀려요. 어.
음.
그렇지만 이제 내가 보니까 신유생들은 지금 이제 들어오는 운이란 말이야. 어.
어.
이 운을 잘 잡아야지.
어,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뭐 같은 띠고 하더라도 친구는 잘 되고 나는 안 되고 이런 것도 좀 그 개인에 따라서 그 운을 잡고 안 잡고 차이도 있겠네요.
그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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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당연하죠. 그럼 다 틀리니까. 음. 당연하죠. 예, 예.
어.
그리고 대부분 이 신유생들은 어, 사주에 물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물이 없는 분들은 용궁 가서 기도를 해주면 기가 막히게 또 풀려.
어, 그래요? 어, 또 어떻게 보면 좀 비방법 같은 어.
예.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또 흙이 맞는 사람은 산신에다가 빌고, 어, 또 불이 없는 사람은 또 어디다가 빌고, 이게 다 틀려. 어, 그럼요.
아, 또 그래서 아, 그럼 본인 사주에로 풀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음.
그렇죠. 거기 껴있는 거에 맞게 이제 하다 보면 진짜 그렇게 해서 제가 많이 풀어서 잘 된 분들이 많아요.
어, 왜냐면 또 선생님께서 정말 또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가 조금 맥혔다 그러면 어머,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오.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해갖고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올해 들어오는 운이 첫 번째 운이니까 요걸 잘 잡으셔서 평생 먹고 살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어, 야, 듣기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선생님께서 늘 해주시는 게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게 있잖아요.
음. 음. 네, 조심할 거는 상가집까지 말고 차 조심.
네.
네.
어, 조금 이렇게 좀 상문, 음, 사고수.
차로다가 충돌이 있을 수 있어. 어, 내가 가만히 있어도 누가 박든지, 가만히 있다 졸음운전해서 자기 본인이 박든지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운이 들었을 때는 상가집을 가면 안 돼요.
네. 왜요?
안 풀려요.
좀 본인의 그, 아,
꼬인다고. 어, 그래서 아닌 거는 아니야. 어, 그래서 상가집을 굳이 가서 나쁜 거는 없어. 저도 가요. 어, 그렇지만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야. 운이 들었을 때는 갔다가 까딱하다 또 맥히는 수가 있거든.
음. 아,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정말 이 본인의 운을 또 뺏길 수도 있는 거네요.
음. 아유, 당연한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이제 후반기에 들어오는 운이 열리니까, 예, 될 수 있으면, 어, 될 수 있으면 조심할 건 조심하고 받을 건 받고 그렇게 하세요.
어.
네.
또 왜냐면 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가집 같은 경우는 예.
음, 이제 그때는 이제 비방법이 있으니까 전화해서 물어보면은 제가, 어, 굳이 오시지 않아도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해, 해줄 수가 있어요.
맞죠.
네.
왜냐면 그것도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른 거잖아요, 방법이.
당연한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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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이제 힘내시고 앞으로 이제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지난날에 뭐 상처 없는 사람 어디 있고 힘들지 않았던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어, 이제는 우리나라에 또 정권이 바뀌었잖아. 어, 그러다 보면, 어, 특히 이분들은 운도 대운이 들었으니까 확 풀릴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말씀처럼 다르다 보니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이제 앞으로 들어오는 운기도 있고, 어, 모든 게 이제 하나하나 실 풀리듯이 잘 풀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적지 그냥 어깨도 못 펴고 맨날 쪼그리고 다녔던 분들은 어깨를 피시고, 또한 이렇게 사람 때문에 또 상처를 받았던 분들은 이제 모든 걸 용서해갖고 다시 좋은 날 있길 바래요. 네.
어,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